1. 납의 인체 중독 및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납에 의한 중독 증상은 일반적으로 헌터 러셀 증후군으로 일컬어지고 있다. 2. 가우시안 분산 모델에 있어서 수평 및 수직 방향의 표준 편차 시그마 Y, 시그마 Z에 관한 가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대기의 안정상태와는 관계있지만 연돌로부터의 풍화거리와는 무관하다. 3. 부피가 3500m3이고 환기가 되지 않은 작업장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 오염물질이 분당 60mg씩 배출되고 있다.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측정한 이 물질의 평균 농도가 10mgm3이라면 1시간 이후에 작업장의 평균 농도는 얼마인가? 1. 11.0 mgm3. 4. 2000m에서 대기압력이 860 mbar, 온도가 5도씨, BRBK가 1월 4일 때 온이는 2. 약 290K. 5. 다음 오염물질 중 대표적인 인체의 국소 증상으로 손발 바닥에 나타난 각화증, 각막궤양, 비중격 천공, midline 탈모 등이 있는 것은 4. 에즈. 6. 등압선이 곡선인 경우 원심력, 기압경도력, 전향력의 세 힘이 평형을 이루는 상태에서 등압선을 따라 부는 바람을 무엇이라 하는가? 3. Gradient wind. 7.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에 의하면 표면 온도가 2000K인 흑체에서 복사되는 에너지는 표면 온도가 1000K인 흑체에서 복사되는 에너지의 몇 배인가? 4. 16배. 8. 굴뚝 유효 높이를 3배로 증가시키면 지상 최대 오염도는 어떻게 변화되는가? 4. 기존의 1/9. 9. 오존의 특성과 광화학 반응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오존의 탄화수소 산화 반응률은 원자 상태의 산소에 의한 탄화수소의 산화보다 빠르다. 10. 잠재적인 대기오염 물질로 취급되고 있는 물질인 이산화탄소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대기 중에 배출하는 이산화탄소의 약 5%가 해수에 흡수된다. 11. 다음 지표면 상태 중 일반적으로 알베도가 가장 큰 것은 4. 얼음. 12. 다음 중 수용 모델의 특성에 해당하는 것은 3. 현재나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추정, 미래를 위한 전략을 세울 수 있으나 미래 예측은 어렵다. 13. 페스크에 의한 대기 안정도 분류에서 사용되는 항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상대 습도. 14. 일반적으로 가솔린 자동차 배기가스의 구성면에서 볼 때 다음 중 가장 많은 부피를 차지하는 물질은 4. 이산화탄소. 15. 불안정한 조건에서 가스 속도가 10m 매초, 굴뚝의 안지름이 5m, 가스 온도가 173도씨, 기온이 17도씨, 풍속이 36km/hr일 때 연기의 상승 높이는 몇 m인가? 3. 49m. 16. 오염물질이 식물에 미치는 피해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황화수소는 특히 고엽의 피해가 크며 지표식물은 복숭아, 딸기, 사과 등이며 강한 식물은 코스모스, 토마토, 오이 등이다. 17. 다음 주요 오존 파괴물질 중 평균 수명이 가장 긴 것은 4. CFC 115. 18. 다음 대기오염물질 중 상온에서 무색투명하며 일반적으로 불쾌한 자극성 냄새를 내는 액체이며 햇빛에 파괴될 정도로 불안정하지만 부식성은 비교적 약하고 끓는 점은 약 47도씨 정도, 인화점은 마이너스 30도씨 정도인 것은 4. CSE. 19. 다음은 NO2의 광화학 반응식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2, 1NO2, 2NO 3O2, 4O3.
20. 역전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 전선역 전층이나 해풍역 전층은 모두 이동성이지만 그 상하에서 바람과 난류가 작아서 지표 부근의 오염물질들을 오랫동안 정체시킨다. 21. 액체 연료가 미립화되는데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연료의 발열량. 22. 석탄의 물리화학적인 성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석탄 회분의 용융 CCO2, Al2O3 등의 산성 산화물량이 많으면 회분의 용융점이 상승한다. 23. 메탄 1MOL이 2 공기비 1.33으로 연소하고 있을 때 부피 기준의 공연비는 3. 12.7. 24. 연소 시 발생되는 녹스는 원인과 생성 기전에 따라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분류 항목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Noxious NOx. 25. 연료의 연소 시 질소산화물의 발생을 줄이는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예열 연소. 26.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1.0m, 2.0m, 1.0m의 연소실에서 연소실 열발생률을 20 곱하기 104kcal m3HR로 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중유를 대략 몇 kg를 연소하여야 하는가? 1. 320. 27. 다음 연소 중 코크스나 목탄 등이 고온으로 될 때 빨간 짧은 불꽃을 내면서 연소하는 것으로 휘발 성분이 없는 고체 연료의 연소 형태인 것은 3. 표면 연소. 28. 화염이 길고 그을음이 발생하기 쉬운 반면 역화의 위험이 없으며 공기와 가스를 예열할 수 있는 연소 방식은 2. 확산 연소. 29. 2%의 황성분을 포함한 석탄 1톤을 표준 대기 상태에서 이론적으로 완전 연소시키면 SO2가 몇 SM3 발생되는가? 4. 14. 30. 주어진 기체 연료 1SM3을 이론적으로 완전 연소시키는데 가장 적은 이론산소량을 필요로 하는 것은 2. 하이드로겐. 31. 공기압은 2-10kgcm2, 분무화용 공기량은 이론 공기량의 7에서 12%, 분무각도는 300 정도이며 유량 조절 범위는 10 정도인 액체 연료의 연소 장치는 2. 고압 공기식 버너. 32. C 85%, H 10%, O 2%, S 2%, N 1%로 구성된 중유 1kg을 완전 연소시킨 후 오르자트 분석 결과 연소가스 중에 O2 농도는 5.0%였다. 건조연소 가스량은 3, 12.9. 33. 연료연소 시 매연 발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중합 및 고리화합물 등과 같이 반응이 일어나기 쉬운 탄화수소일수록 매연 발생이 쉽다. 34. 확산형 가스버너 중 포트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포트형은 버너가 로벽에 의해 분리되어 내화벽돌로 조립된 것으로 가스 분출 속도가 높다. 35. 유압분무식 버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연료의 분사유량은 15-2000 kLH 정도이다. 36. 화염을 유지하기 위한 보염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출류형 보염기는 축의 전방에 생기는 소용돌이에 의하여 주로 보염작용을 행한다. 37. 열생성 녹스를 억제하는 연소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희박 예혼합 연소. 당량비를 높여 녹스 발생 온도를 현저히 낮추어 프롬프트 녹스로의 전환을 유도한다.
38. 다음 중 옥탄가가 가장 낮은 물질은 1. 노말 파라핀유. 39. 메탄가스 1M3이 완전 연소할 때 발생하는 이론건조연소 가스량 몇 M3인가? 3. 8.5. 40. 기체 연료의 이론 공기량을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3. 1/0 21 0.5H2 플러스 0.5CO 플러스 CXHYO2. 41. 여과집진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수분이나 여과 속도에 대한 적응성이 높다. 42. 질소산화물 저감 기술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연소 영역에서의 산소의 농도를 높일 것. 43. 다음은 어떤 여과집진장치에 관한 설명인가? 1. 펄스 Z형. 44. 동일한 밀도를 가진 먼지 입자가 두 개가 있다. B먼지 입자의 지름이 A먼지 입자의 지름보다 100배가 더 크다고 하면 B먼지 입자 질량은 A먼지 입자의 질량보다 몇 배나 더 크겠는가? 3. 100만. 45. 사이클론의 유입구 높이가 18.75cm, 원통부의 높이가 1.0m, 원추부의 높이가 1.0m일 때 외부 선회류의 회전수는 4, 8. 46. 전기집진장치에서 입구 먼지 농도가 16g SM3, 출구 먼지 농도가 0.1g SM3이었다. 출구 먼지 농도를 0.03g SM3으로 하기 위해서는 집진극의 면적을 약 몇 퍼센트 넓게 하면 되는가? 2. 24%. 47. 가스 1M3당 50g의 아황산가스를 포함하는 어떤 폐가스를 흡수 처리하기 위하여 가스 2M3에 대하여 순수한 물 2000kg의 비율로 연속 향류 접촉시켰더니 폐가스 내 아황산가스의 농도가 1/10로 감소하였다. 물 1000kg에 흡수된 아황산가스의 양은 2. 22.5. 48. 건식 탈황탈질 방법 중 하나인 전자선 조사법의 프로세스 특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구성이 복잡해 계내의 압력 손실이 높고 배기가스의 변동 등의 대처가 어렵다. 49. 처리 용량이 크며 먼지의 크기가 0.1-0.9 마이크로미터인 것에 대해서도 높은 집진 효율을 가지며 습식 또는 건식으로도 재진할 수 있고 압력 손실이 매우 적고 유지비도 적게 소요될 뿐 아니라 고온의 가스도 처리 가능한 집진 장치는 1. 전기집진장치. 50. 유수식 세정집진장치의 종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스크루형. 51. 습식 전기집진장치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먼지의 저항이 높기 때문에 역전리가 잘 발생된다. 52. 압력 손실이 250 mmH2O이고 처리가스량 3만 M3H인 집진장치의 송풍기 소요 동력은 3. 약 32kW. 53. 전기집진장치의 장애현상 중 먼지의 비저항이 비정상적으로 높아 2차 전류가 현저하게 떨어질 때의 대책으로 다음 중 가장 적절한 것은 3. 스파크 횟수를 늘린다. 54. 세정집진장치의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배기가스를 증습하면 입자의 응집이 낮아진다. 55. 먼지 입도의 분포를 나타내는 식은 3. 로진 램너 분포식. 56. 흡수장치를 액분산형과 기체분산형으로 분류할 때 다음 중 기체분산형에 해당하는 것은 3. 플레이트 타워. 57. 높이 7m, 폭 10m, 길이 15m의 중력 집진장치를 이용하여 처리가스를 4m3세크의 유량으로 비중이 1.5인 민저를 처리하고 있다. 이 집진장치가 포집할 수 있는 최소 입자의 크기는 2. 약 25마이크로미터.
58. 유해가스를 촉매연소법으로 처리할 때 촉매에 바람직하지 않은 물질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일산화탄소. 59. 가로 5m, 세로 8m인 두 집진판이 평행하게 설치되어 있고 두 판 사이 중간에 원형 철심 방전극이 위치하고 있는 전기집진 장치에 굴뚝가스가 120m3mm로 통과하고 입자 이동 속도가 0.1m 매초일 때의 집진 효율은 3. 99.2%. 60. 다음 발생 먼지 종류 중 일반적으로 SSB가 가장 큰 것은 3. 카본 블랙. 61. 굴뚝 배출가스 중에 카드뮴 화합물을 분석하기 위하여 시료를 채취하려고 한다. 시료 채취 시 굴뚝 배출가스 온도에 따른 사용 여과지와의 연결로 거리가 먼 것은 2. 250도씨 이하 헤미셀룰로스 섬유제 여과지. 62. 보통형 흡인 노즐을 사용한 굴뚝 배출가스 흡인 시 10분간 채취한 흡인가스량이 60리터이었다. 이때 등속 흡인이 행하여지기 위한 가스미터에 있어서의 등속 흡인유량의 범위는 단 등속 흡인 정도를 알기 위한 등속계수. 2. 5.5에서 6.3리터분. 63. 배출가스 중 먼지를 여과지에 포집하고 이를 적당한 방법으로 처리하여 분석용 시험용액으로 한 후 원자흡수분 관광도법을 이용하여 각종 금속원소의 원자흡 관광도를 측정하여 정량 분석하고자 할 때 다음 중 금속원소별 측정 파장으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4. ZN-213.8nm. 64. 배출가스 중 크롬화합물을 자외선 가시선 분광법으로 분석할 때 사용되는 시약으로만 옳게 나열된 것은 1. 과망간산칼륨, 다이페닐 카바지드. 65. 굴뚝 배출가스를 습식가스미터를 사용하여 흡습관법으로 습윤가스의 수증기 백분율을 측정한 결과 최적 백분율로 14.45%이었다. 이때 흡수된 수분의 질량은 4. 약 0.3g. 66. 원형 굴뚝의 반경이 0.85m일 때 측정 점수는 몇 개인가? 2. 8. 67. 굴뚝 배출가스 중 오염물질 연속자동 측정기기의 설치 위치 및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불가피하게 외부 공기가 유입되는 경우에 측정기기는 외부 공기 유입 후에 설치하여야 한다. 68. 대기오염공정시험 기준상 따로 규정이 없는 한 시험에 사용하는 1. 시약 명칭, 2. 화학식, 3. 농도, 4. 비중 기준으로 옳은 것은 3. 1. 브로모수소산 2HBr, 3. 47.0-49.0, 4. 1.48. 69. 굴뚝 배출가스 중 먼지를 반자동식 채취기에 의한 방법으로 측정할 경우 원통형 여과지의 전처리 조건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4. 배출가스와 동일한 온도 조건에서 충분히 건조. 70. 이온 크로마토그래프법에 사용되는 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용리액조는 이온 성분이 용출되지 않는 재질로서 용리액이 공기와 원활한 접촉이 가능한 개방형을 선택한다. 71. 황성분 1.6% 이하 함유된 액체 연료를 사용하는 연소시설에서 배출되는 황산화물의 실측 농도 측정 결과 741ppm이었다. 배출가스 중의 실측산소 농도는 7%, 표준산소 농도는 4%이다. 황산화물의 농도는 약 얼마인가? 4. 900ppm.
72. 원자흡광 분석에서 발생하는 간섭 중 분석 시 사용하는 스펙트럼의 불꽃 중에서 생성되는 목적원소의 원자증기 이외의 물질에 의하여 흡수되는 경우에 발생되는 것은 2. 분광학적 간섭. 73. 환경대기 중 가스상 물질을 용매 포집법으로 포집할 때 사용하는 순간 유량계 중 면적식 유량계는 1. 게이트식 유량계. 74. 가스크로마토그래프 분석에 사용하는 검출기 중 이황화탄소를 분석하는데 가장 적합한 검출기는 2. FPD. 75. 굴뚝 배출가스 중 총탄화수소 측정 분석에 사용하는 용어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2. 교정가스 농도를 알고 있는 희석가스를 사용한다. 76. 굴뚝 배출가스 중 총탄화수소 측정 분석에 사용하는 용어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4. 교정편차 최고 농도의 교정가스 주입 전후에 측정기가 반응하는 정도의 차이로 운전기간 동안의 점검, 수리 또는 교정이 가능한 상태이어야 한다. 77. 환경대기 중에 있는 아황산가스 농도를 자동 연속 측정법으로 분석하고자 한다. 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적외선 형광법. 78. 굴뚝 배출가스 내의 염화수소 분석 방법 중 자외선 가시선 분광법에 해당하는 것은 1. 티오시안산 제2수은법. 79. 굴뚝에서 배출되는 가스상 물질을 채취할 때 1. 분석 대상 가스별 2. 사용 채취관 및 도관의 재질 3. 여과제 재질의 연결로 가장 적합한 것은 3. 1. 불소화합물 2. 스테인레스강 3. 카보란덤. 80. 환경대기 중 질소산화물 농도를 측정하기 위한 시험 방법 중 주시험 방법은 3. 화학발광법. 81. 대기환경 보전법령상 시도지사는 배출부과금 납부 의무자가 천재지변 등으로 사업자의 재산에 중대한 손실이 발생한 경우로서 배출부과금을 납부기한 전에 납부할 수 없다고 인정하면 징수유예를 받거나 분할 납부하게 할 수 있다. 다음 중 기본부과금의 징수유예 기간 중에 분할 납부 횟수 기준으로 옳은 것은 4. 4회 이내. 82. 다중이용시설 등의 실내공기질 관리법 규상 실내 주차장에서의 총휘발성 유기 화합물의 실내공기질 권고 기준은 3. 1000 이하. 83. 다음은 대기오염경보 단계별 해제 기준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1, 1 0.3, 2 0.5. 84. 대기환경 보전법령상 자동차 제작자에 대한 매출액 산정 및 위반 행위 정도에 따른 과징금의 부과 기준 중 인증을 받은 내용과 다르게 자동차를 제작 판매한 경우 가중부과 계수는 2, 0.53. 85. 환경정책 기본법령상 벤젠의 대기환경 기준은 4, 5 이하. 86. 대기환경보전법 규상 운행차 배출 허용 기준 중 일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휘발유와 가스를 같이 사용하는 자동차의 배출가스 측정 및 배출 허용 기준은 휘발유의 기준을 적용한다. 87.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위임 업무 보고사항 중 자동차 연료 제조 기준, 적합 여부 검사 현황의 보고 횟수 기준은 1. 연사회. 88. 대기환경보전법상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업종의 배출시설을 운영하는 사업자는 공정 및 설비 등에서 굴뚝 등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배출구 없이 대기 중에 직접 배출되는 대기오염물질을 줄이기 위해 배출시설의 정기점검 및 비산 배출에 대한 조사 등에 관하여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시설관리 기준을 지켜야 하는데 이 시설 관리 기준을 지키지 아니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 3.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89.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연료의 황함유량이 1.0% 이하인 경우 기본부과금의 농도별 부과계수로 옳은 것은 3. 0.4. 90. 대기환경보전법규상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 등과 관련된 개별 행정처분 기준 중 각 해당 행위에 대한 1차 행정처분 기준 2조업 정지 10일인 것은 3. 배출시설 가동 시에 방지시설을 가동하지 아니한 경우. 91. 대기환경보전법령상 I지역의 기본부과금의 지역별 부과계수는 2. 1.0. 92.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시도지사가 배출시설의 설치를 제한할 수 있는 경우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4. 1 2만 명 이상, 20톤 이상, 3. 25톤 이상. 93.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자동차 연료 제조기준 중 바이오가스의 항목에 따른 제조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메탄 85.0 이상. 94. 대기환경보전법규상 환경기술인의 준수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자가 측정 기록부를 보관기간 동안 보존할 것. 95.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자동차의 종류에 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화물을 운송하기 적합하게 제작된 것으로 차량 총중량이 10톤 이상인 자동차를 초대형 화물 자동차라 한다. 96. 대기환경보전법상 용어의 뜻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검댕이란 연소할 때에 생기는 유리탄소가 주가되는 미세한 입자상 물질로 지름이 10미크론 이상이 되는 입자상 물질을 말한다. 97. 대기환경보전법령상 배출시설 설치허가 신청서 또는 배출시설 설치 신고서에 첨부하여야 할 서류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방지시설의 상세 설계도. 98. 대기환경보전법령상 대기오염 경보에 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주민의 실외활동 제한 요청, 자동차 사용의 제한 명령 및 사업장의 연료 사용량 감축 권고 등은 중대경보 발령 시에 해당되는 조치사항이다. 99. 대기환경보전법령상 1일 초과 배출량 및 1일 유량의 산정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먼지의 오염물질의 배출 농도 단위는 ngm3 또는 마이크로그램 M3로 나타낸다. 100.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사업장별 환경기술인 자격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1종 사업장과 2종 사업장 중 1개월 동안 실제 작업한 날만을 계산하여 1일 평균 12시간 이상 작업하는 경우에는 해당 사업장의 기술인을 각각 2명 이상 두어야 한다. 이 경우 1명을 제외한 나머지 인원은 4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으로 대체할 수 있다.